안녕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리마에서 이카로 넘어가는 버스를 타려고 왔습니다. 여기서 제일 럭셔리한 버스 회사인 크루즈 델 수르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예약은 미리 인터넷에서 하고 왔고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확인해 봐야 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티켓은 미리 온라인으로 가져왔고요. 여긴 신기하게 짐을 수화물을 미리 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Hola. 여기서 알아서 이렇게 착착 해주십니다. 오케이.
Ica.
이카.
Embarca por la puerta número 3.
오케이. Sí, gracias. 저기 3번으로 가면 됩니다. 이런 뜻이겠지? 그리고 여기 티켓 줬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 되게 체계적이고 전문적이야. 크루즈 델 수르 2층 버스 타고 갑니다. 우와. 1층은 대박 좋아. 좌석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칸막이가 있어가지고 그냥 옆에 사람하고 안 부딪히고 갈 수 있어. 진짜 완전 조그만 동굴에 갇혀가는 기분이랄까? 이게 발 받침대예요. 발 받침대가 여기까지 내려오고 이런 것도 있어. 그리고 의자 쿠션이 엄청 편해요. 엄청 푹신푹신해. 이게 버스마다 젖힐 수 있는 각도가 뭐 140도, 160도, 180도가 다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렇게 많이 젖혀지는 건 아닐 거예요. 이제 5시간 갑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이카 도착해서 버스 내렸습니다. 이렇게 아까 받은 티켓을 내면 짐을 이렇게 내려주십니다. 엄청 체계적이에요.
이카, 이카, 이카.
오자마자 난리네? 여기 뭐 툭툭, I want to take a tuk-tuk.
Taxi? 15 soles, one side.
15?
No, 13 soles. 13.
Let's go 10. 10. Why?
13 is okay.
아, 10.
It's okay, 12. 12.
10.
10. 12.
진짜 10에 안 갈 거야? 그럼 나 툭툭 타지 뭐, 씨. 11.
Well, you Korea?
아, 오케이. 12, 12. Yeah, Korean. 믿을 수 있는 거야? 이 아저씨가 더 수상해 보이는데, 차가? 오케이.
Can I help you? Oh.
아, it's okay.
Okay.
Yeah. 이 봉고차가 더 수상해.
Chingu price, Chingu price.
아, 오케이. 나 50짜리밖에 없는데 자기 change가 없다고 내 50짜리 들고 나가버렸어. 괜찮은 거겠지? 이 아저씨 왜 안 오지? 설마 이대로 나르는 게 수법인가? Oh my god. 근데 진짜 안에 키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거 진짜 나 사기당한 거 아니야? 아, 오케이. 괜한 사람 의심했어. 멀쩡히 가져다 줬습니다.
No, era.
와, 나 이거 오랜만에 보네. 오.
Rudy.
루디?
Rudy es popular en Cacaoto. ¿En Cacaoto?
아.
Rudy 이카. Es popular.
아. 동생이 한국말도 한다고 자꾸 찍으라고.
Coreanos.
아, sí.
Rudy Ica Tours, Cacaoto.
아, 오케이, 오케이.
You, ¿sí?
오케이, 오케이.
Hey.
리마는 추웠는데 여기는 너무 더워. 뜨거워, 뜨거워. 어떻게 한 나라에서 날씨가 이렇게 다르지? 우와, 와, 여기 진짜 찐 다 사막이네. 와, 겁나 흔들려. 예. 호스텔입니다. 여기 약간 젊은 애들 파티 호스텔 같긴 한데 남은 방이 여기밖에 없었어요. 이미 다들 놀고 있네. 오늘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버기 투어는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은 일단 마을 한 바퀴 둘러보고 sunset 보러 가려고요. 와카치나 마을입니다. 짠! 진짜 사막 안에 있는 마을. 너무 좋아. 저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거든요. 와, 저기 호수 있다, 호수. 저기는 사막인데 여긴 호수가 있어. 아, 너무 멋있지. 이게 무슨 일이야. 페루 맥주 샀어요. 올라가서 사막에서 먹으려고. 미쳤지. 일단 지금 노을 시간이라서 이거 놓치면 안 돼서 빨리 올라가 보려고요. One?
Okay, one.
How much?
3 6.
3.6이었어요. 으악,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 <laughs> 한 걸음 걷는 게 무슨 신생아 마냥 걷네. 발이 진짜 미친 듯이 푹푹 빠져요. 와, 너무 멋있다.
어메, 침 나와. 침 나왔어. 와, 아, 진짜 내 그런 그 골룸 아니야 이거? 절로 올라갈 거야. 아, 너무 힘들어. 하지만 좀만 가면 정상이에요. 아유 힘들어 염병을. 우와. 이거 보려고 올라왔어요. 진짜 멋있어. 진짜 너무 예뻐요. 앞에가 막 하늘색, 핑크색, 회색 난리 났어. 너무 예쁘죠? 불빛이 반짝거리는 게 보일라나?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그냥 사람 많은 식당 들어왔어요. 다 피자나 뭐 샐러드나 이런 거 파는 집밖에 없더라고요. 샹그리아. 그렇게 맛없어. 푸실리면이 다 퍼졌어. 수영장도 있고 분위기도 좋고 좋은데 밤새 너무 시끄러웠어요. earplug 진짜 안 쓰는데 어제 earplug로 꽂아놓고 잤다니까요. 대단한 건 없습니다. 하고 요거 수영하고 놀라고요. 이제 사막view 수영장에서 내가 놀겠어? 맥주 한 잔 마시면서 해야겠다. 드디어 sunbed에 자리가 나서 누웠습니다. 마을 들어오자마자 만나서 그냥 이 아저씨한테 하기로 했습니다.
Hola, Jingu.
Hola, 친구. So it's 2 hours, right?
<laughs> Yeah.
Okay.
For
아, 반다나를 사래요. 별로 사고 싶지 않았는데. 몰라, 이걸로 그냥 골랐어. 저는 밥을 먹으러 느지막이 왔습니다. 너무 현란한 거 샀나?
오, 진짜 꼴보기 싫은데? 한국 사람들이 엄청 오나 봐. 여기 분이 막 한국말로 티켓 주세요? <laughs> 친구. 근데 그도 그럴 게 여기 막 피자나 파스타 파는 데밖에 없는데 여기는 볶음밥을, 그것도 Chinese 볶음밥을 판다니 얼마나 좋습니까? 오, 맛있겠는데? 양이 엄청나다 진짜. 남미는 양이 겁나 많아요. 뜨거워. 굴소스에 치킨 넣고 볶음밥이에요. 저는 meeting point로 왔고요. 이제 차 타러 간다고 해요. 버기카 엄청 많아. 버기카 탔습니다. 이게 핸들인데 내 다리가 여기 있어. 그리고 여기 기어가 있어. 어떻게 운전하려고 그런 거야?
Okay.
How?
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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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w.
Wow! Are you sure?
Okay.
Okay. Oh shit! 이게 뭐야, 이렇게 가.
Oh my God!
여기서 썰매를 탈 건가 봐. 근데 여기 엄청 가파른데 여기서 타도 되는 거야? 지금 실감이 잘 안 날 것 같은데 진짜 가파르거든요? 무서운데 이거 약간? 이렇게 높은 데서 어떻게 해? 아. <laughs> 내 몸으로 뛰어내려야 되는 거잖아. 할 수 있을까? 아, 나 진짜 무섭다. 아, wait.
Hey. Video, no for me.
<laughs> 아, 나 너무 무서운데.
Okay, it's okay.
아, 어떡해. 아, 아, 씨. 나 fit. 모래 엄청 먹었네. 아, 타기 전이 진짜 무서운데 막상 타고 보니 괜찮아요. 한 번 더 타래도 탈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더 높은 데 왔어. 하나 겨우 했더니 더 무서운 걸로 왔네. 와, 나 이건 진짜 못할 것 같은데? 이건 진짜 높은데? 저기 보여? 사람들이 좀 안 보여.
Can you do it? Are you gonna do it? No? You don't want?
Ahí le vas a dar, lanza la esquina.
나 이거 진짜 무서워서 카메라 못 들고 찍겠어.
Ok, 친구.
오케이.
Freno, freno, freno. Sabe.
아니, sandboarding 나 진짜 한 30초 동안 바닥에 쓰러져서 일어나질 못했어. 머리를 진짜 세게 부딪혔는데 뇌진탕 올까봐 걱정이다. Oh, shit! Let me see. 아! Shit! 헐.
Ok.
완전 그냥 머리로 박은 것 같은데? 어지러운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되지? 혼자 와서 이러니까 당황스럽네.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나 너무 무모했다. 원래는 오늘 야간 버스를 타고 아레키파라는 도시로 넘어가려고 그랬거든요. 버스를 타는 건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일단은 상황을 좀 지켜보려고요. 지금 계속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워서 이거 뇌진탕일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 이걸 좀 해보고 만약에 속이 계속 안 좋으면 병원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 이 밤중에 병원에 왔습니다. 아무래도 이거 심각해. 응급실인 것 같아요. 말이 통해야 될 텐데 큰일 났네. 아, hola. 아, do you speak English?
No.
아,
¿Qué necesitas?
응? 큰일이야. 이씨. 말이 하나도 안 통해. 뭐 여기도 사람 사는 데니까 어떻게 되겠지. 저거 찍는 건가 봐. 남미에서 CT 찍는 사람 돈이 얼마나 나올까? 나 진짜 걱정되네. 병원이 비싼지 어떤지 전혀 모르니까 미국 같으면 지금 몇백만 원 나오는 거거든요.
And your hair? Excuse me.
살다 살다 CT를 내가 진짜 페루에서 찍게 될 줄이야. 이거 누가 알았냐고. 미치겠네. 근데 속이 진짜 너무 안 좋은데요. 나 놀래서 그런 건가? Sandboarding
Ya,
and fell down with here.
ya. Te caíste, te golpeaste la cabeza.
Yeah, I couldn't move.
Pain, ya.
여기, 여기, And 바로 여기.
Muñeca. Y acá. Vamos a sacarte. ¿Vomitaste?
No, but wet.
Ya. Yo.
Feel like wet.
Oh, oh, ok. Ya. Ay, está llena de tierra.
Oh yeah, sorry.
<laughs> Aquí duele. Pain, pain, pain.
No, no, no,
So, so English.
no, it's okay.
Between 12 and 24 hours the warning signs appear.
어?
Normal.
Normal.
<laughs> Ok.
Okay.
<laughs> Todo está muy bien.
<laughs> So it's okay.
Ok.
진짜 막 번역기 다 써서 해주시고 꼭 sunscreen 잘 바르고 모자 쓰고 다녀야지 상처 안 생긴다고 그런 것도 얘기해 주시고 너무 친절한 선생님이어서 그래도 마음이 많이 놓인다. 영수증 받을게. 무서운 소리가 들린다. 다행히 200 몇 페소밖에 안 나오고 내가 cash가 있었어. 300페소가. 아, 진짜 다행이다. 많이 안 나왔어요. OCT까지 찍었는데 300페소면 한 10몇만 원 나온 건가? 다행이다. To tomorrow? Do you have seat? <gasps> Yeah, no? 자리가 하나도 없어. 아, or the other one? Like 제일 좋은 좌석을 예약해놨는데 그걸 놓쳤어요. 엄청 불편한 자리밖에 없어. 오늘 이것 때문에 20만 원 날렸어. 지금. 티켓 환불도 안 되고 그래서 내일 거 진짜 후진 좌석으로 예매를 하긴 했어요. 근데 뭔가 그냥 <laughs> 여행하다 막 이런 걸로 화나고 울고 이러지 않는데 그냥 아까 되게 놀랬나 봐요, 내가. 그래서 갑자기 막 눈물이 너무 나는 거야. <laughs> 무슨 사연 있는 여자처럼. 아, 빨리 그냥 숙소 가서 씻고 자려고요. <laughs> Let's go to 와카치나.
Yeah.
<laughs> Is taxi?
Yeah.
Yeah. So how much?
Yeah, it's What happened?
I went to the hospital. Look.
Hospital? Are you Korean?
Yeah.
Oh, 나는 Rudy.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Rudy.
Yeah, I'm a little bit popular in the vlog.
Really?
Yeah.
Let me see. Rudy.
Rudy.
Rudy?
Rudy es popular en Cacaoto. Rudy 이카.
<laughs> Not too expensive, right? 12?
No, no, no.
Maybe?
Yes. Money 12 at night.
How much?
15.
아, 15, no. I went to there at 12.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그래도 사람들이 좋아서 다행이에요. 사람들까지 나빴으면 진짜 짜증났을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래도 다 친절해. 한국 노래 틀어주셨어.
Alpaca, vicuña, llama.
패키지 빡세다. 집에 가면 기절할 것 같아.